어머, 오늘 어쩐 일로 이렇게 불이 잘 붙는다? 와스! 불을 좀만 줄여? 야, 불을 줄이는 날이 오다니. 이렇게 따스운 캠핑장과 함께인데 무서울 게 뭐가 있을 소리야. <laughs> 짠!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양주 패밀리 캠핑장에 왔어요. 날씨가 너무 춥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천막이 쳐져 있는 캠핑장을 알아봤거든요. 이런 식으로 단독 사용 가능한 곳입니다. 개꿀이죠? 보기만 해도 따뜻해 보이지 않나요? 여기서 저는 497번을 예약했는데 제 자리는 햇빛이 드는 따사로운 공간이네요. 아무래도 제 텐트는 조그마기도 하고 지금 한파주의. 굉장히 추운 날씨라서 어떻게 하면 따숩게 지낼 수 있을까 고민 고민하다가 이런 캠핑장을 찾았습니다. 최고의 선택 잘했다. 일단 짐부터 내려보자고. 캠핑짐이 갈수록 늘어나서 테트리스를 이제 잘해야 될 것 같아. 오늘은 밥부터 먹어보자고. 셀카봉이 말썽이라 또 셀카봉 샀쇼. 맨날 사 요즘은. 아니면 제가 덜렁거려서 떨구거든요. 그랬더니 자주 뽑아라네. 야, 확실히 따뜻하다. 이 사방이 막혀있으니까 아무래도 바람이 덜 부잖아요? 쾌적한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하나도 안 추워. 지금은 우리 골칫덩어리 의자, 오늘은 손이 안 다치길 바라며. 여러분들 점심 저녁은 드셨는가? 전 여기 오기 전에 미역국을 한 그릇 했음에도 배가 고파요. 너무 쉽게 꽂히는데? 뭐가 잘못됐나? 뭐 이상해. 설마 부러지게 하겠어? 뭐야, 그냥 이상한 대로 앉아. 끝났어. 캠핑만 하면 진짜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배가 너무 고파요. 나름 칼로리를 많이 소비하는 스포츠 운동인가? 나 그냥 배고파 죽겠어. 제가 술을 먹어서 텐션이 올라가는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맛있는 밥을 먹어서 텐션이 오르는 것도 있거든요. 영상 초반에는 이렇게 매갈이 없는 이유가 배고파서입니다. 밥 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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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야, 너무 쉽다. 저번 주에 샀던 장작 깨꿍 아직 많이 남았지롱. 두툼해서 좋긴 한데 불이 잘 안 붙더라. 뭔들 크다고 다 좋은 건 아니라니까?
우와. 불놀이, 불놀이. 가스레인지 불이 너무 약해서 검색해본 결과 캠핑하는 사람들은 똥똥하니 납작한 동그란 거 그걸 많이 쓰시더라고요. 근데 또 그거를 사용하려면 연결 핀 같은 게 있어야 돼가지고 돈 쓰기 싫어서 장작불에 요리하는 중. 잘 탄다. 세팅이 끝났습니다. 오늘은 나름 손이 덜 더러워요. 그래서 불판이랑 컵 정도 씻어 올게요. 같이 가자. 맞나 여기? 오, 안녕하세요. 큼직하네요. 고구마 1,500원. 구워주기까지? 대박 사건. 일단은 이 정도면 깨끗해. 그 살구존 바로 앞에는 어린이 방이 있거든요. 어린이 친구들이 아무도 없고 공기가 다 빠져있네. 겨울이라고 운영을 안 하나 봅니다. 이제 자식 키우는 분들은 조금 섭섭하겠다. 아, 눈이 너무 부신다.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의 점심 순대볶음. 요 순대를 가지고 맛깔난 점심을 먹어볼 건데 아무래도 술안주잖아요. 오늘도 역시나 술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굉장히 순조로울 것으로 예상. 식용유를 들어주고. 맞지? 어머, 오늘 어쩐 일로 이렇게 불이 잘 붙는다? 와스! 양념장을 만들자. 고추장 2큰술. 아주 착착대요. 불을 좀만 줄여. 야, 불 줄인 날이 오다니. 아, 고추장 한 스푼인데. 더러. 대박, 대박, 대박 사건! 당근이가 조금 노랑빛을 돌 때. 아, 요 며칠 이렇게 순조로운 적이 없었거든요? 너무 착착대니까 불안할 정도야? 아니야, 그러지 말고 감사하자. 감사합니다. 점점 노하우를 터득하는 거지, 나도. 인간이란 발전의 동물이니까. 순대를 넣어줄 차례입니다. 거의 다 끝났다고 볼 수 있지. 노릇노릇 익어라잉. 여기 들깨가루도 있었으면 찐이었을 텐데. 아, 깜빡했다. 살짝 아쉽다. 양념장 냄새만 맡아도 맛있어요. 알죠? 저 요리 고수. 아하이. 양념장 투하. 아까우니까 물 살짝만 넣을까요? 그리고 여기가 아파트 부지거든요? 주변에 아파트를 새로 짓는 공사도 많이 해가지고 조금은 시끄러울 수 있지만 우린 그것도 낭만이라 생각하고 즐겨보자고. 언제 또 아파트 공사 소리를 듣겠어. 미쳤는데 비주얼? 샹! 마지막 활용 점점 깨까지. 맛있겠띵! 잘 먹겠습니다. 과연 어떤 맛일라나?
진짜 맛있다. 제가 봤을 때 여기 키포인트는 깻잎. 아이고, 다 떨어지네. 순대볶음 맛 나는데? 신기하다. 여러분, 이거 레시피는 남겨둘게요. 꼭 해드세요. 자자자. 맛있으면 뭐다? 짠해야 된다. 짠! 아유, 상상의 나래 한번 펼쳐볼게. 친구들이랑 술을 다 같이 먹고 뭔가 아쉬운 거야. 근데 내가 어머 자취를 하네? 오케이, 친구들 다 우리 집으로 놀러와. 요리해줄게. 딱 순대만 딱 사다가 타다다다다다다다 바로 그날 밤 밤샘 파티. 안주가 너무 맛있으니까 다들 술을 놓칠 수가 없는 거야. 야, 그럴 맛입니다. 술이 절로 생각나는 맛. 미쳤는데? 슉! 오케이, 짠해. 너무 행복해요. 이것이 바로 인생이야. 짠! 꿀맛! 곱창 같은 거 비려서 못 먹는 친구들도 꽤 있잖아요. 그런 친구들은 순대만 넣고 먹으면 환장하면서 먹겠는걸? 맛있어 보이는데 너무 너무 뜨거워. 너무 좋아. 너무 맛있다. 떡도 한번 먹어볼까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혼자 오셨어요?
네.
진짜?
네.
안 무서워요?
안 먹어요.
<laughs> 남자친구랑 같이 오세요. <laughs>
노력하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쓰레기 봉투를 주러 오셨어. 맞다, 떡. 떡 먹는 거 보여드릴게요. 쫄깃쫄깃하니 맛있었어. 잘 익었구만. 순대만 야채가 필요해요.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아, 나 진짜 어떡해, 내 손. 요리의 신. 이거 진짜 맛있다. 짠! 우리 애주가들 환장할 맛입니다. 아, 순대 같이. 이번엔 당근도 먹어볼까? 이렇게 따스운 캠핑장과 함께인데 무서울 게 뭐가 있을 소리야. <laughs> 짠! 초장만 살짝 들고 와서 찍어 먹으면 좀 더 상큼하니 맛있을 듯.
여러분 동네도 곱창 먹을 때 초장 찍어 먹죠? 날씨가 미친 건지 내가 미친 건지 왜 이렇게 더울까요? 그건 바로 사방이 막혀있는 텐트 덕분? 짠! 꾸준히 들이밀어주는 순대볶음. 진짜 맛있다 이거? 취했나? 반병이나 마셨어요. 이래서 이렇게 극찬하는 건가? 이건 찐이야. 눈이 녹는다. 제 마음도 녹아요. 짠. 별로 안 남았어요. 나에게 남은 순대는 단 3개. 2개 반? 꼬다리. 꼬다리가 제일 쫄깃쫄깃. 떡도 맛있고, 순대도 맛있고, 양배추도 맛있고, 당근도 맛있고, 깻잎도 맛있고, 안 맛있는 게 없다. 막장과 맞싸움을 하고 텐트를 쳐봅시다. 남은 술은 또 저녁에 먹어야지. 재료를 탈탈 털어서 넣는 거야. 요렇게. 기분 좋다. 미친 듯이 기분 좋다. 짠! 진짜 여기에 볶음밥을 못 먹는 게 한이 됩니다. 이렇게 맛있는 소스에다가 볶음밥까지 먹었으면 야무딱지 마무리였을 텐데. 아쉬우니까 긁어 먹어. 면이 마치 밥알처럼 토독토독토독토독 씹혀서 괜찮을지도? 무슨 여기 아직도 물기가 있어요. 저번 주에 쓴 건데. 이거 뭐야? 이건 젖은 거야? 아, 잘 말려주야겠구나. 이거는 다이소에서 새로 샀거든요? 여기 안에 이제 이불 겨울용품들을 다 넣어놨습니다. 깔끔하지? 아! 대충대충 피는 거예요. 열심히 공사를 하시네. 아, 피곤해. 설거지하고 정신을 차리자. 안 취해. 안녕. 설거지 해. 정신 차려 이 친구야. 팡팡. 잤습니다. 너무 꿀잠 잤나봐요. 밖에 어둑어둑해졌네요. 아직도 아파트 짓는 소리가 들리는데 그곳의 장점? 음식 배달이 가능하다. 도시의 사운드가 느껴지는 만큼 도시의 음식을 맛볼 수 있는 기회가 됐어요. 좋은 거지요? 와, 근데 배달팁 진짜 비싸다. 4,000원? 불 환하게 비추는 거 너무 좋다. 쾌적한 환경에서 먹을 수 있게 됐습니다.
오늘도 이 캠핑장에서 나밖에 없나벼. 아주 조용합니다. 공사도 끝났는지 조용해졌고, 저 세련된 집 탐나네. 사람들 말소리가 아예 안 들려요. 다들 어디 갔니? 진짜 아무도 없네. 와, 진짜 아무도 없어. 유일하게 불을 밝히는 나의 집. 그새 익숙해져서 뭐 그러려니 합니다. 아, 또 혼자겠거니나 여유롭겠거니나 마. 집에 가서 치킨을 기다려봅시다. 누워서 말이죠. 술 한 잔 걸치고 뻗어서 잠들 때 그 짜릿함 아시나요? 대낮에 잠드는 고 해양스러운 맛 아시나요? 즐겁다. 그리고 이제 치킨을 기다린다니. 안녕하세요. 야호. 치킨이 왔어요. 치킨. 지린다 지린다 지린다. 저녁을 잘 먹겠습니다. 교촌치킨이 양이 적잖아요. 그래서 혼자 먹기 좋아요. 방금 제가 한 말은 칭찬일까요? 욕일까요? 짜라란. 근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주기적으로 시켜 먹을 수밖에 없어. 플레이팅 예술이잖아. 끝나지 않는 유튜브 저녁 반찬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아, 몰라 먹자구. 냥. 캠핑장에서 치킨을 먹게 될 줄이야? 제가 주문한 건 교촌치킨 반반 콤보. 콤보가 좋은 게 뻑살 그렇게 많이 좋아하진 않거든요. 오히려 뻑살 먹을 거면 이 말캉의 상을 선호한다. 닭 날개와 닭다리 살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 같은 말캉 유저 분들 <laughs> 추천합니다. 매콤한데? 괜히 펩시 혐오하는 사람 있지 않나요? 콜라는 코카콜라지. 하지만 저는 가리지 않습니다. 제로 콜라, 그냥 콜라, 펩시 차이점을 몰라. 짠! 와, 너무 맛있는걸? 이 닭다리 이렇게 큰 게 4개나 들어있다니까? 야들야들한 속 좀 보세요. 내가 못 살아 진짜. 너무 맛있다. 상금 칠리? 감자튀김 찍어 먹는 건가 보다. 이걸 치킨과는 살짝 짜로는 느낌? 손이 시렵다. 이렇게 먹어야 되나? 이렇게. 감자튀김 먹어보겠습니다. 감자튀김이야. 소스 찍어갖고 맛있습니다. Cheers.
아, 겁나 맛있어. 매콤 닭다리. 반칙 반칙. 이렇게 맛있으면 돼? 그 누가 아무리 교촌치킨을 욕해도 태업하지 않는 이유. 확실히 캠핑에서 요리를 안 하니까 뭔가 꿀 빠는 느낌? 배달시켜 먹으니까 너무 편해. 중규의 삶이라는 게 이런 건가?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서 열심히 요리를 해. 근데 오늘만큼은 요리를 하기 싫은 거야. 그래갖고 배달을 시켜 먹는 거지. 그랬을 때 편안함. 벌써 느꼈어. 발골쇼 보여드릴까요? 여기 끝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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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을 땅 물어. 땅. 반대편도 땅. 날개 뼈대가 이렇게 쏙 나옵니다. 한번 빨아주고 그 다음에 딱 잡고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발린다고? 입안 가득 느껴지는 말캉살이 개꿀맛이에요. 손이 시려워, 발이 시려워. 이럴 때? 자, 이쯤에서 궁금하신 점, 왜 술을 안 먹을까? 저도 제가 궁금했어요. 짠! 으악! 쓰. 콧물 콧물이 나와. 아! <laughs> 사고 치지 말고요. 야, 빨민정. 여기 있어도 별은 보이네요. 치킨을 먹다가 하늘을 싹 바라봐주면 보인다. 카메라에도 잡힌다. 별 하나. 기분 좋아. 기분 너무 좋아. 치킨이 식었어요. 그새. 그래도 맛있으니까 뭘 먹지? 양념, 매콤, 차가운 수준이 됐구나. 깔끔하게 발골됐을 때의 쾌감? 매콤하니까 감자튀김 먹고. 자, 보냈다. 밖에서 먹어서 더 맛있나? 오늘따라 개꿀맛. 아, 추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다. 힝. 움직여, 움직여. 밥 먹어서 바로 움직여. 졸리기 전에 또 움직여, 움직여. 후. 씻을까? 내 얼굴만 씻으면 돼. 깔끔깔끔 엄청 많다. 단체 손님 받아도 되겠는걸? 뜨거운 물이 안 나가고 대충 씻었네. 치울 수 있는 건 다 치웠는데 금방 끝나네요. 소등하겠습니다.
불이 꺼졌어. 잘 자라잉. I'm home. 이뻐라. 닭이 깨워주네. 좋은 아침. 해장 잘하는 집 가서 한 그릇 하자고.